이천이십육 혼다 에이치비알는 미래지향적인 감각과 혁신적인 기술을 한 몸에 담은 크로스오버 에스유브이입니다. 혼다가 오랫동안 추구해온 안정성, 효율성, 그리고 driving 즐거움을 완벽히 조화시킨 모델로 새로운 세대 운전자들을 사로잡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Performance. 새로운 에이치비알은 하이브리드 powertrain을 기반으로 부드러운 주행감과 뛰어난 가속력을 동시에 제공합니다. 전기 모터와 가솔린 엔진이 최적화된 방식으로 조화를 이루어 도심 주행에서는 정숙성과 효율성을, 고속도로에서는 강력한 파워를 보여줍니다. 또한 첨단 주행 보조 시스템 덕분에 운전이 훨씬 안전하고 편안해졌습니다. Exterior Design. 이천이십육 에이치비알의 외관은 스포티하면서도 세련된 디자인이 특징입니다. 공기역학을 고려한 날렵한 라인, 엘이디 매트릭스 헤드램프, 그리고 대담한 front grille이 시선을 사로잡습니다. 에스유브이의 강인함과 세단의 우아함을 동시에 담아낸 디자인은 미래적인 존재감을 드러냅니다. Interior Design. 실내는 미니멀리즘과 첨단 기술이 조화를 이룹니다. 대형 터치 디스플레이와 디지털 클러스터가 직관적인 인터페이스를 제공하며 고급 가죽 시트와 여유로운 공간은 장거리 주행에서도 최고의 편안함을 보장합니다. 또한 스마트 에이아이 음성 비서가 탑재되어 운전자와의 상호작용이 한층 자연스러워졌습니다. Fuel efficiency. 연비는 에이치비알의 가장 큰 강점 중 하나입니다. 혼다의 최신 이에이치브이 하이브리드 시스템 덕분에 도심과 고속주행 모두에서 동급 최고 수준의 연비를 자랑합니다. 친환경적이면서도 경제적인 주행이 가능해 운전자뿐만 아니라 지구 환경에도 이로운 선택이 됩니다. 오드루 이천이십육 혼다 에이치비알은 단순한 에스유브이가 아닌 미래 라이프스타일을 제시하는 혁신적 모델입니다. 디자인, 성능, 효율성 모든 면에서 기대 그 이상을 보여주며 앞으로의 모빌리티 트렌드를 이끌어갈 주인공이라 할 수 있습니다.